이번 시간에는 생산자동화기능사 실기 CAD 작업에서 도면 십 번 쓰리디 모델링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면을 먼저 보시면 어, 이러한 형상을 모델링 하시면 되는데요. 어, 주의해야 될 점은 여기 이 부분의 중심과 이 부분의 중심이 다르다는 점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음, 이 부분, 이 부분도 어, 이게 맞지 않죠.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맞지 않죠. 그래서 어, 중앙에서 이렇게 돌출하는 것보다 따로따로 돌출시키고 그 다음 돌출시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바로 처음에 그 스케치면 평, 평면 그 밑면을 잡아서 어, 이 형상으로 스케치를 해준 다음 돌출을 위쪽으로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우리는 스케치면을 작업 평면을 평면으로 잡아야겠죠? 네, 윗면이요. 아, 그럼 바로 쓰리디 모델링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터 들어가셔서 자, 새로 만들기, 어, 스탠다드 밀리미터 아이피티 더블 클릭해 주시고, 자, 작업창이 활성화가 되면 스케치면을 윗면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이 엑스제트 평면이죠. 엑스제트 평면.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직사각형을 그려주면 되겠네요. 직사각형. 직사각형을 그려주시고, 여기에 대한 치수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 그 이유는 여기서 이 부분을 돌출을 할 때 그 이 구멍이 있죠. 이 구멍, 이 반절까지 이렇게 직사각형을 위쪽으로 돌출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원, 이 원을 돌출시키게 되면 어차피 상쇄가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한 치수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 부분 여기 지금 육십으로 나와 있긴 한데요. 뭐 육십으로 하셔도 되고, 어, 육십, 육십보다 작게 해주셔도 어, 무방합니다. 아, 단 이 부분, 이 부분까지의 거리보다는 커야겠죠. 그럼 그렇게 우리는 육십으로, 육십으로 최대치인 그 육십으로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는 육십이고요. 가로 길이, 세로 길이는 세로 길이는 십오네요. 십오.
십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어, 이 부분과 자, 이 부분이 그 중심이 다르다고 했었죠. 그래서 어, 이 원이 이십 파이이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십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임의의 선을 그려주시고 치수를 주셔도 되고, 이렇게 치수를 주셔도 되고요. 간격 기울기를 이용해서 하셔도 됩니다. 자, 우선 십을 띄웠고요. 이 상태에서 이 교차점 있죠. 이 교차점, 이 교차점을 어, 원점으로 하는 그런 원, 이십 파이 원을 그려주겠습니다. 이십 파이 원. 그럼 필요 없는 부분은 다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르기. 이 부분 다 필요 없으니까 다 지워주시고요. 그럼 이런 형상이 나왔죠. 이런 형상. 자, 이런 형상이 나왔습니다. 자, 이 형상 그대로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 어, 돌출 높이를 어느 정도 높이를 하느냐, 어, 이 부분에 나와 있죠. 자, 오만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자, 확인. 자, 눌러주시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자, home view를 만들려면 어느 정도, 자, 이, 요 정도 view였죠? 요 정도 view. 자, 여기에서 이 view죠. 이 view를 만들려면 이 홈 버튼 그림 있죠? 홈 버튼 그림. 자, 이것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현재 view를 home view로 설정, view에 맞춤 이렇게 누르면 이 홈 버튼을 누르시, 자, 이 view로 내가 원하는 view로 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 view를 기준으로 home view로 잡았습니다. 자, 그럼 이 면을 새 스케치면 잡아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새 스케치, 새 스케치 들어가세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자, 이 부분. 자, 원의 지름이 십오네요. 여기 십오, 십오의 높이는 이 점 오가 되겠습니다. 자, 십오 파이 그 원의 높이는 이 점 오만큼 위쪽으로 돌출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이 점 오 확인. 그리고 이쪽 오 파이짜리, 오 파이짜리 드릴 홀이, 홀이 있네요. 드릴 홀. 새 스케치면 잡아서 자, 원, 자, 오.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 종료, 돌출. 이번에는 프로파일 선택하시고 이번에는 차집합, 잘라내기, 잘라내기 관통해 주시면 되겠죠. 전체 관통. 자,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런 형상이 나왔죠. 지금 자, 이 부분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 구멍 뚫어주시면 되고 어, 이 형상 돌출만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스케치면 잡아서요. 자, 선을 중심 선을 그어주시고 의미의 선 두 개를 그려줍니다. 자, 수직선 두 개를 그려주시고 어, 여기서는 여기 이 부분에 나와 있네요. 정면에 이십오, 하나는 이십오, 하나는 십오, 이십오, 십오이네요. 그러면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 이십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십오라고 나와 있네요. 십오, 이게 원의 중심이 되는 거죠. 알 삼, 그러니까 지름이 육인 자, 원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의 원을 그려주시고 지름이 육이죠. 그리고 하나 더 이쪽에도 교차점에 자, 원을 그려주시고 자, 육, 육 이 선으로 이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선으로 이어주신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은 자르기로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자, 그럼 이런 스케치 형상이 나왔습니다. 이것을 전체 관통 뚫어주시면 되겠죠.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 돌출, 프로파일 선택해 주시고 잘라내기, 전체 관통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 부분이 우리가 육십으로 했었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형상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그러면 어, 평면을, 평면을 이 부분에 잡아서 이쪽, 이쪽으로 해주셔도 되고, 이쪽 면 잡아도 되고요. 중간면 잡아도 되는데 이쪽 면을 잡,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면, 이쪽 면에서 위, 이쪽으로 이 점 오만큼 돌출시킬 거고요. 자, 이쪽으로 이십이 점 오죠. 이십이 점 오에서 이 점 오를 뺀 이십만큼 돌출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면, 자, 이쪽 면을 잡아서 새 스케치, 이쪽 면이죠. 자, 원의 중심이 이 부분이네요. 위쪽. 자, 위쪽으로 잡고, 자, 원의 크기는 십오네요. 십오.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 돌출, 그리고 프로파일 선택해 주시고, 이쪽 면으로, 지금 이쪽 면으로 이 점 오만큼 해주셔야 되죠. 이 점 오만큼. 이 뒤쪽으로, 뒤쪽으로 이 점 오만큼. 이 점 오. 어, 이 부분 선택이 안 됐네요. 이 점 오. 그리고 여기도 선택을 해주시고 이 점 오만큼 같고요. 확인. 그리고 다시 홈 버튼 눌러서 오고, 자, 이 면을 새 스케치 다시 잡아서, 아, 똑같이 원의 크기는 똑같죠. 자, 십오 파이 원 그려주시고 스케치 마무리 종료. 그리고 돌출, 자, 프로파일 선택해 주시고 이쪽으로 이십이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오 마이너스 이 점 오 해주시면 되겠죠. 이십만큼. 그리고 프로파일 위에 선택이 안 됐으니까 이 부분도 선택을 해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홈 버튼 누르시면 자, 이런 형상이 나왔습니다. 음, 지금 구멍을 제외한 이 부분까지 모두 형상 모델을 한 것이고요. 이제 드릴 오 파이짜리 드릴 홀이 있네요. 그럼 이 부분 새 스케치면 잡아서 자, 원, 자, 원, 해주시고 지름은 오가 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 자, 돌출, 자, 프로파일 선택.